레전드를 위한 단 하나의 브라우저. 오직 Opera GX에서.
同样的，接下来时间交给每一位媒体朋友们。
네, 페이커 선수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결, 준결승전에 좀 경기 결과 예측했는데 그 타로 카드는 타로 카드에 따라서 케이티의 우승을 나오, 나오게 됐는데요. 혹시 이처럼 좀 외부의 예측이나 뭐 평가가 선수들의 마음가짐이나 뭐 경기 준비에 어떤 영향을 준다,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clears throat> 사실 외부의 평가는 그렇게 저희의 마음가짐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 것 같고, 어, 저희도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어, 어떤 예측을 하는가는 크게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어, 도란 선수랑 그리고 오너 선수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먼저 도란 선수입니다. 좀 에이엘과 마지막 세트에서 다른 팀원들이 오너 선수에게 문도를 선택하라고 이야기할 때 도란 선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요. 그때 어떤 기분이었나요?
음, 네. 네. 문도에 대해서 공부하길래 저는 네, 믿고 기다렸던 것 같고 어, 좀 처음 하는 챔피언이라서 좀 부담도 있었을 텐데 네, 잘 해준 것 같아요, 오너 선수가.
음, 뭐 에이엘전 같은 경우에는 아무쪼록 이제 해야 되는 픽이기 때문에 했었기 때문에 나왔다고 생각하고 결승전에서도 그러한 상황이 나오게 된다면은 어, 아무래도 후회 없이 어, 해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페이커 선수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청두에 와서 훠궈 드셔본 적이, 아, 먹어본 적이 있었는지 그리고 팬더 보러 간 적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청도에 와서 사실 저희가 거의 연습밖에 안 해가지고 어, 팬더를 볼 시간은 없었던 것 같고, 그리고 훠궈는 네, 조금 먹었었는데 작년에도 청도 훠궈가 괜찮았는데 올해도 맛있었습니다.
어, 올해 월즈 기간 동안 인상이 깊었던 엘피엘 팀이 어느 팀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또는 페이커 선수는 못하는 챔피언이 있으신가요?
어, 이번 월즈 기간 동안 에이엘이 굉장히 강, 좀 강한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해서 에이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페이커 선수에게 질문입니다. 롤 e스포츠 레전드로서 여쭤보고 싶은 의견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여성 롤 e스포츠 리그도 활발하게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발로란트의 게임 체인저스와 같은 영향력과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프로씬에 도전하고 있는 여성 게이머분들께 조언 하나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이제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이 남녀가 사실 신체적인 조건 차이 없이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여성 게이머들이 좀 갈수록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많아지는데 앞으로도 여성 게이머들이 어, 게임 씬에서 활약을 많이 해서 좋은 경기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섯 분 모두 답변 부탁드립니다. 팬분들이 결승전에서 어떤 점을 기대하면 좋을지 한 단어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네, 네, 결과가 어떻게 나오던 즐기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어, 네. 일 세트라고 얘기해주고 싶고요. 아무래도 일 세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네, 그렇습니다.
어, 좋은 경기력 보여드리겠습니다.
경기력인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음, 뭐 선수들의 간절함이 담긴 경기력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케리아 선수에게 질문입니다. 앞서서 피터 선수가 케리아 선수를 서포터로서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선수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케리아 선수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부분은 월즈에 처음 온 신인의 패기이다라고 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 이런 피터 선수가 케리아 선수 모든 부분에서 완벽하다고 한 것에 대한 의견이 어떠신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그렇기 때문에 피터 선수가 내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부분은 나의 이런 신인의 패기라고 했는데 이것에 대한 의견도 궁금합니다.
음, 일단 이렇게 결승까지 올라온 결승까지 이렇게 좋은 경기력으로 올라와 올라온 피터 선수가 그렇게 말 생각해 주셔서 감사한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음, 좀 노련함이 완벽해지면은 좀 신인의 패기는 충분히 잡아먹을 수 있다 생각해서 좀 지금까지 경험을 바탕으로 노련함이 쌓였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상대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페이커 선수에게 질문입니다. 역사상 정말 가장 성공적인 선수이시고 정말 우승할 수 있는 모든 대회에서 여러 번 우승한 그런 업적을 갖고 계신데요. 계속해서 앞으로 정진하면서 끊임없는 노력을 할 수 있는 동기는 어디서 얻으시나요?
어, 제가 계속해서 꾸준히 프로로서 열심히 하는 거는 사실 커리어를 위해서가 아니라 계속해서 승리하고 어, 경쟁하는 게 굉장히 재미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계속 열심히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좋은 모습을, 좋은 모습과 영감을 드리기 위해서 계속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 이틀 남았는데 이제 간단하게만 그 컨디션 관리 좀 현재 어떻고 앞으로 남은 이틀 동안 컨디션 관리 어떻게 할지도 좀 궁금합니다.
도란 선수.
아, 네. 어, 뭐 딱히 컨디션 관리여도 그냥 이제 경기 시간에 맞춰서 이전과 같은 루틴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같은 패턴으로. 잘 안.
그 패턴이란 게 어떤 패턴으로 뭐 이렇게 연습이라든지 뭐 쉬는 시간이라든지.
네, 일- 네, 일단은 이전 경기 시간에 맞춰서 이전과 뭐 크게 다르게 일정이 변함 없이 그냥 이전과 규칙적으로 똑같이 패턴에 맞춰서 뭐 출근 시간이면 출근 시간, 뭐 퇴근 시간이면 퇴근 시간 이전과 동일하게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
어, 페이커 선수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에이엘과 상대했을 때 좀 인상 깊었던 선수나 어, 플레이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에이엘과 상대했을 때 사실 한 선수에 대해서 인상, 인상을 받, 받았다기보다는 팀 전체적인 그런 유기적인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상대방의 플랜이나 그런 게임의 전략적인 부분이 좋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마유시 선수에게 질문입니다. 오너 선수가 한 인터뷰에서 프로게이머가 되기 위해서는, 프로게이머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건강과 영혼을 희생해야 된다라고 하셨는데요. 어, 이 말에 동의하시는지 아니라면 본인은 어떤 것을 희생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프로게이머 생활이 뭐 모든 스포츠가 그렇지만 좀 신체적으로 닳는 부분이 있긴 한데 좀 건강 관리나 그런 부분으로 어느 정도 케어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희생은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얻은 게 더 많다고 생각해서 딱히 희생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